HK이노엔은 한국콜마가 2018년 CJ헬스케어를 인수한 뒤 2020년에 사명을 바꾸고 올해 8월 코스닥에 화려하게 입성하면서 큰 관심을 받았죠. 상장 이후 처음으로 경영 실적을 밝혔는데요. 업계에서는 썩 잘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11월 9일 HK이노엔이 공개한 자료를 보면 올해 3분기 영업이익은 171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서 16% 넘게 늘었습니다. 같은 기간 매출액은 1,886억 원으로 작년에 비해서 25% 가까이 늘면서 분기 매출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자체 개발한 위식도 역류질환 치료 신약인 케이캡이 역시 가장 큰 힘이 됐습니다. 케이캡은 올해 3분기까지 처방 실적이 781억 원으로 전년 대비 50% 가까이 성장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더군다나 11월부터는 건강보험 적용 범위가 위궤양까지 확대되면서 올해 연간 매출은 국내 개발 신약으로는 처음으로 1,000억 원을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 HK이노엔에 따르면 한국 MSD의 백신 7종도 매출 확대에 큰 요인이 됐습니다. 계약에 따라서 올해부터 한국 MSD의 4가 자궁경부암 예방 백신 등 백신 7종의 국내 유통과 판매에 나섰습니다. 올해 3분기까지 이노엔의 누적 매출은 작년 대비 35% 늘었지만 영업이익은 작년 같은 기간보다 23% 하락한 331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HK이노엔 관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올해 초 보로노이로부터 항암 신약 후보 물질을 도입하고 헬스와 뷰티, 음료 사업 확장에 추가 비용이 늘면서 수익성이 소폭 줄었다. 하지만 위드 코로나가 시작된 11월부터는 헬스와 뷰티 부문에서도 실적이 크게 나아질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합니다. HK이노엔의 주가는 11월 들어 약세를 보이면서 11월 11일 기준 5만 3천 원대에 머물고 있는데요. 증권가에서는 여전히 성장 가능성에 비해서 저평가됐다는 의견이 적지 않은데요. 시장의 분위기가 언제 어떻게 앞으로 달라질지 궁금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